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 뭐가? 말이에요? 응, 가까이 있었다 보니까 반말도 쓰게 되는구만. 아니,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어. 이 정도면 습격을 해야 됐을 텐데. 어, 맞아. 그러고 보니까. 맞아. 맞아. 그런데. 적은 지금 엄청난 작전을 준비 중일 거예요. 그래서 오지 않는 걸 거예요, 아마도. 하, 설마 거짓말인 건 아니겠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무슨 소리예요? 거짓말이라뇨. 거짓말이면 벌써 체포했다고요. 하긴 체포할 각오를 하고 그런 걸 하겠지 뭐. 그러니까 진실로 믿어주자고요. 좀 이상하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 3달 있었는데 아직도 안 나타난 거 보면. 잉어잉? 근데 왜 3달이 나도 안 나타나냐? 저희도 모르겠어요. 혹시 거짓말 아니냐, 잉어잉? 아, 아니에요. 진짜라니까요. 한 달에 안 나타나면 어쩔 수 없다, 잉어잉. 너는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다, 잉어잉. 네, 한 달만 기다려보세요. 진짜 나타날 거예요. 잉어잉. 뭐야, 거짓말이었어. 아, 진짜. 아, 어쩐지 하더라. 좀, 아, 진짜. 아니, 진짜 그런 걸 가지고 거짓말 진짜. 아, 진짜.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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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짓말 진짜. 아, 진짜 너무했네. 진짜. 거짓말 아닌데. 이 거짓말쟁이들을 당장 감옥에 넣어라. 믿어주고 싶었는데. 착한 줄 알았는데 거짓말쟁이였구나. 이 관심 받고 싶은 거짓말쟁이들. 저희는 진짜를 말했을 뿐입니다. 너도 요정 거짓말이지, 잉? 난 간다잉. 자, 이 녀석은 감옥에 넣, 이 녀석들을 감옥에 넣어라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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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나! 이거 놓으란 말이야! 어디서 거짓말쟁이들인가? 한 번만 더 거짓말 쳤다간 그때 사형이야. 우린 거짓말 아닌데. 자네들이 이 일에 나서주니 정말 고맙구만. 마침 구할 참이었는데 보수는 확실히 해주겠대. 얘들아, 가자.
네. 아유, 저희가 감사하죠. 당연히 시민으로서 참여해야 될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 수고해라잉. 얘들아, 가자. 아, 같이. 그래, 갔어. 이제 작전을 슬슬 시작해볼까? 마치 총 누가 갖고 있어? 내가 갖고 있어. 자, 쏜다. 이거 놓으란 말이. 너 갑자기 왜 그렇게 차냐? 너네들 대체 무슨 일인가? 자, 이제 빼내자. 콩콩 잘 묶어. 어? 다 묶었다. 자, 이제 가자. 네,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그들을 불러라. 네. 아, 예, 근데 우리 대장님은 역시 천재라니까. 그렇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냐? 어떻게 사람을 끌고 끌고 끌어가지고 알아서 감옥에 갇히게 하고 그 다음에 데려오다니. 우리 대장 완전 천재인 듯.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시작할까? 윤서요발라비. 저 분명 감옥이었는데? 여긴 대체 어디야? 아니, 이것은 몸이 제대로 안 움직여. 이런 기분이었구나. 뭐지? 이게 대체 뭐야? 얘들아, 그 작은 몬스터를 나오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하나, 둘, 셋. 아, 바쁜데 무슨 일이지? 아니, 이건 인사면 그렇다면은 내가 나서 차례가 온 건가? 드디어 왔구만. 묶어버리기! 으아, 이게 대체 뭐지? 끈적끈적거려. 아, 너 대단하다. 어떻게 묶어버리기 기술을. 나머지 내가 신사다운 춤을 춰라. 갑자기 춤을 내 맘대로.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나도. 갑자기. 아, 힘들어. 아, 나도. 아, 힘들어. 아, 알고 보니 체력이 별로 없는 사람이네. 좀 더 같이. 아, 엄청나다. 죽을 것만 같았어. 이게 내 능력이야. 잘 봤어? 잘 봤어. 에이, 에이, 그렇게 해서 되겠나? 내 차례구만. 불 뿜어버리. 그런데 너무 시청자들한테 잔인하게 하면 안 돼. 그렇군. 아이스 에지.
순식간에 얼었어. 진짜 무서운 계략이었군. 그러게 말이야. 이때야 빨리 튀자. 근데 저기 보스가 누군지 보고 가야 되지 않아? 이미 튀었군. 그럼 빨리 우리라도 가자. 그래, 얘들아, 일단 들어가 있어. 알겠어. 에휴, 겨우 빠져나왔구만. 진짜 겨우 빠져나왔다. 아, 이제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돌아가는 수밖에. 근데 얘들아, 우리 뒤에서 녀석을 잡으라! 빨리 잡아! 빨리 튀어야 돼! 저 녀석을 잡아라! 아, 왜 이렇게 된 거야? 우리가 탈출해서 그런가 봐. 저 녀석들을 잡아라! 탈출한 녀석들이다! 우리한테 거짓말도 치고! 아, 살려줘! 살려주긴 뭘 살려줘? 다시 감옥으로 돌아가! 싫어! 순간이동 안 돼? 순간이동! 잠깐만, 준비 좀 할게. 저 녀석, 빨리 잡아야겠군. 잠깐만, 빨리 좀 해!